안녕하세요. 옛 추억들이 가득한 사진 앨범을 디지털 복원하는 사진 및 앨범 스캔 전문 업체 스마트 메모리즈입니다. 무더운 날씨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요즘 집에 있는 사진 앨범을 고해상도 스캔 맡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맡겨주시는 사진이나 앨범을 보면 오래되어 변색 및 손상되어 잘 스캔이 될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지금이라도 사진 앨범이 있으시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열화되는 사진을 방치하지 마시고 고품질 디지털 파일로 스캔하시길 바랍니다. 스마트 메모리즈에서는 사진 전문 담당자가 자동 스캐너가 아닌 고해상도 수동 스캐너로 한 장 한 장 보정 작업까지 하여 소중한 추억을 디지털화하고 있습니다. 스캔 작업만 완료한 원본 파일과 스캔 작업 후 먼지, 색 보정을 한 보정 파일 두 개의 파일을 드립니다. 원하시는 파일을 사용하세요. 디지털화한 사진들은 보기 쉽게 유에스비나 컴퓨터에 저장하여 컴퓨터, 스마트폰, 스마트 티비 등으로 간편하게 감상이 가능하며 카카오톡이나 이메일 등으로 멀리 있는 가족들과도 옛날 사진들을 공유하며 소중한 추억들을 다시 떠올려 보세요. 사진 파일을 간단한 편집을 통해 동영상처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스마트 메모리즈를 검색해 보세요. 방문 접수, 택배 접수 둘 다 가능하며 문의 주시면 우체국 택배, 방문 택배 수거까지 가능합니다. 소중한 추억이 담긴 사진이라면 꼭 스마트 메모리즈에 맡겨주세요. 소중한 사진들을 꼼꼼하게 잘 작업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